복음은 손해보고 희생하게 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빌레몬서 1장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17절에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곧 그를 나처럼 대해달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요청하는 것이죠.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큰 손해를 끼친 사람입니다. 배신하고 주인을 떠난 종이었죠. 도망친 종이었고 뭔가 훔쳐갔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네시모, 유익한 자였지만 빌레몬에게는 무익한 사람이었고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중재자가 되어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자기 자신처럼 대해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구는 감정적으로도 논리적으로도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요구였습니다. 복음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처럼 복음은 기꺼이 손해보게 만들고 희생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쳐 흐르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오네시모는 과거를 보면 배신자지만 바울의 입장에서는 믿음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 믿음의 형제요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시선으로 빌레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의 오네시모가 아닌 지금의 오네시모를 은혜 안에서 바라봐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나처럼 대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나와 같이 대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지점에서 마치 예수님을 대하듯 그를 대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오네시모를 바울과 같이, 오네시모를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그렇게 대해야 할, 그렇게 마주해야 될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은혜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 이런 시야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빌레몬에게 나와 같이 예수님과 같이 이 오네시모를 대하여 달라, 이렇게 빌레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를 존중해주고 그를 환대해 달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공간입니다. 이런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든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이 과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새롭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정체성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품고 하나 되는 것이 믿음의 공동체요 교회인 것이죠. 오늘 본문 18절, 19절을 보면 사도 바울의 중보가 가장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가 네게 불의하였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자기 앞으로 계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더 확증하기 위하여 이 편지를 자신의 친필로 쓰노니 내가 다 갚겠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빌레몬에게 편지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이름으로 책임을 지고 그것을 원한다면 빌레몬의 손해까지 책임지겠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친필로 기록하여 법적 보증을 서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인 호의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랑 안에서 어떻게 실현되는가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빚을 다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빚을 자기 앞으로 계산하셨던 것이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대신 갚아주셨고 자기 자신을 들여 이 모든 것을 해결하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 바울이 오네시모를 향하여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빌레몬에게 그와 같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닮은 삶의 방식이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증하여 보여주셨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다시 소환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결국 대신 갚아주는 사랑 아닙니까? 손해를 계산하지 않고 상대의 죄값을 자기의 몫으로 삼는 그 사랑. 여러분, 복음에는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 복음적 책임감 위에 세워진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두가 자기의 권리만을 주장하는 세상 속에서 복음은 누군가의 손해를 내가 대신 지겠다라고 말하게 만드는 곳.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 낳은 사람들, 복음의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 거듭난 신자들에게서 가능한 삶인 것입니다.
오늘 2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여기서 바울은 단지 오네시모를 위한 중보자가 아니라 빌레몬에게도 소망을 품고 있는 영적 동역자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단지 자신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 서로를 통해 기쁨을 얻게 되는 복음 공동체의 기쁨을 기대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기대하는 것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의 마음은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진 관계들로 인해 평안함을 누리길 원했습니다. 이 평안함은 복음에 순종하는 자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손해를 받아들이는 이의 사랑, 빛을 덮는 이의 관용, 형제를 품는 이의 용서. 복음은 우리가 손해보는 자리에 서게 하지만 그 손해 속에서도 자원하여 기쁨과 평안을 열어 맛보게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희생이 아니죠. 복음 안에서 기꺼이 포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늘 평안, 하나님의 은혜가 격발하여 우리에게 자원하여 드러나는 희생과 포기와 고난을 감내하는 삶의 여정. 사도 바울은 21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하였으므로 네게 이렇게 쓴다. 네가 내게 말하는 것보다 더 행할 줄 내가 안다. 그런 기대가 사도 바울 안에 있는 것이죠. 복음의 은혜는 언제나 최소의 기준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용서만이 아니라 품는 것까지가 아니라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현재를 함께 살아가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누리는 평안. 여러분, 이 자리까지 사도 바울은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기대 이상으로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기대하는 것도 그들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아닐까요? 은혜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그가 복음의 정신대로 복음의 가치대로 살아갈 것을 바울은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를 다시 노예라 부르지 아니하고 형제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자리까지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기대 이상의 자리까지 움직여 놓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은혜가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명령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자유의 순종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은 손해보고 희생하게 합니다.
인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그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넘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예수님이 서 계신 그 길, 복음의 가치가 드러내는 대로 우리도 손해보기를 회피하지 말고 희생하기에 인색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 넉넉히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